저학년들도 많이 쓰고 하더라고요. 저는 저희 애들은 뭐 집에서는 안 쓰지만 친구들끼리는 그렇게 비속어를 많이 쓰면서 얘기를 해야지 통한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어, 제가 듣기에는 조금 말을 좀 순화해서 예쁘게 했으면 좋겠는데 그것도 지금 사회에 조금 문제인 것 같아요. 아이들이 그렇게 쓰는 언어를 어른들이 조금 이렇게 그냥 뭐 그러니 하고 넘어가는 것 같아서 저는 그게 조금 문- 이 사회의 문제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그런 데에는 분명히 부모님이나 선생님이나 사회에 또 어른들이 책임이 많을 것 같아서 저희가 앞으로 어떻게 이끌어줘야지 아이들 언어 좀 순화되고 이렇게 할 수 있는지 궁금해서 여쭤봅니다.
음. 어, 지금 애들이 쓰는 말이 좀, 말이 좀, 좀 특이해요. 어떻게 특이하냐면은 애들은 저거는 그냥 쓴다고 쓰는 말인데도 뭔가가 좀 어른들 듣기는 살짝 거슬려요. 그죠? 그 말을 지금 어떻게 쓰냐면은 말을 잘라서 해요. 뭐 줄, 줄임말 쓰잖아요. 이렇게 뭐, 뭐, 뭐 이렇게 해가지고 몇 자를 단어 줄이거든. 그러면 이 사회에서 이걸 갖다가 좀 다룰 때 좀 매스미스게 다룬다든지 아니면 학교 선생님이 다르든 아니면 내가 부모님이 좀 다르든 누가 다르든 간에 조금 만져야 되는 거죠. 그래서 학교부터 먼저 교육을 시켜야 되고 제일 차 교육은 누구예요? 부모님부터 시키는 거야. 이 부모님이 이런 인성 교육을 바르게 받았다면 이 자식을 뭔가 바르게 좀 이끌어줘야 되는데 이 자식이 와 집에 와가지고 와 학교에서 배운 말을 갖다 그대로 쓰고 있어요. 그대로 쓰면은요, 원리를 정확하게 설명해 줘야 돼. 네가 나중에 커가지고 니는 그러니까 네가 누구를 좀 알아야 되겠지. 니는 홍인간인데 나중에 홍인간이 뭐 하는 거냐면은 널리 이 사회를 갖다 이렇게 하는 거야. 그러면 사회를 이렇게 하는 사람인데 네가 대한민국 사회만 이렇게 하느냐? 그게 아니고 국제사회는 모든 사람들 전부 다 이렇게 해줘야 되는데 국제사회에서 어떤 손님들이 막 왔어. 최고 엘리트들이 와가지고 전부 다 이 홍인간들은 전부 다 도움을 청하러 왔는데 대한민국의 말이 좋고 대한민국의 문화가 좋고 대한민국의 뭐가 솜씨가 좋고 재주가 좋고 엄청난 것들이 지금 많이 있는데 비티에스 니 봤다 이거 춤과 노래를 잘하고 재주가 뛰어나다 보니까 국제사회에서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오잖아. 그럼 너도 어떤 소질을 가지고 분명히 태어났는데 왜 대한민국 사람이기 때문에 대한민국 사람들은 소질을 안 가지고 태어난 사람이 한 사람도 없기 때문에 전부 다 한 사람 한 사람이 엄청나게 소중하다고 전부 다 부모님들이 가르쳐줘야 되는 거예요. 그러면은 네가 이렇게 지금 자라고 성장하고 학교에서 교육을 받는 것은 요거는 지금 기본 교육이고 나중에 홍인간으로서 인성 교육을 받아가지고 나의 국제사회에 큰 뜻을 네가 펼쳐야 되는데 그때 국제사회 미국 사람이 네 친구가 왔는데 그 사람 보고 네가 줄임말로 뭘 할래? 그럼 저 사람 알아들어? 네가 그 줄임말을 갖다 영어로 표현하면 말이 나와? 이런 식으로 가르쳐줘야 되는 거야. 왜? 내가 누군지를 모르거든요.
그러니까는 이 지금 자라는 아이들이 내가 홍인간 지도자를 성장하는 사람인 걸 모르다 보니까 내가 누군지 모르다 보니까 말과 행동을 갖다 아무데나 내 멋대로 해도 된다라고 지금 생각하는 거야. 그게 아니라고 가르쳐줘야 되는데 학교에서 뭐라 했냐면 기본 교육만 다 가르치다 보니까 학생들 말을 그렇게 쓰면 안 됩니다. 말을 이쁘게 써야지. 국어선생님도 그러잖아요. 말을 이쁘게 써야지. 사람들 대화가 될 수 있도록 만들지. 뭐 줄임말 한다. 그 세련된다고. 그러면 또 그것도 웃고 넘어간다, 선생님들. 하하, 웃기네. 그거 좀 괜찮네. 세련되네. 그럼 선생님도 같이 따라, 따라 쓴다. 애들이 쓰는 말 선생님이 안 쓰대요. 애들이 쓰는 말 어른도 따라 써요. 애들이 쓰는 말 연예인이 따라 쓴다. 연예인도 공인들이란데 누구들이 하는 말과 행동이 전부 다 이 사회 전부 다 모범이 돼야 되는데 애들이 하는 말을 그대로 받아 연예인들이 쓰고 연예인들이 하는 말을 갖다 또 그대로 받아 누가 쓰냐면 애들이 따라 써요. 애들이 지금 따라쟁이 돼 있어. 그러면은 왜 이런 일이 지금 발생하느냐? 내가 누군지를 정확하게 모른다는 거죠. 이 대한민국에 지금 오천만 인구가 지금 성장하고 있는데 이 사람들이 내가 누군지를 정확하게 안다 그러면요, 절대 이런 일이 안 생겨요. 그죠? 그래서 부모님이 먼저 이런 사회교육, 인성교육을 갖춰가지고 내가 누군가를 정확하게 알았잖아요. 내가 집에서 밥 버는 가정주부도 아니고 엄마 아빠도 아니고 사회에서 돈 벌어 먹고 살 직장인도 아니고 아닌데라고 알면은 이건 전부 다 내가 방편으로 접근하는 거고 나는 어떤 사람이냐면 전부 다 하늘 공사를 하러 전부 다 하늘의 군사들이에요. 이걸 갖다 어릴 때부터 교육을 시켜야 돼. 니는 하늘의 군사들로 이 땅에 태어났는데 외국 사람들하고 좀 다른데 생김새부터 질량부터 좀 다르잖아. 나무 한 그루를 치면은 너는 뭐냐면 전부 다 뿌리다. 뿌리는 뭐냐면 전부 다 이 나무 한 그루를 전부 다 지탱할 수 있는 그 힘을 갖춘 사람들이 전부 다 지혜를 열 수 있는 사람들이 태어났는데 네가 몸통을 네가 바로 세워주고 전부 다 가지를 전부 다 바르게 끌어가지고 전부 다 이 한 그루의 나무에 열매를 맺게 만들려면 누가 그 중심 역할을 해야 되냐면 뿌리가 정확하게 좋은 질량의 에너지를 갖다 영양분을 갖다 몸통과 가지로 뿌리 올려가지고 이 가지가 아주 풍성한 열매를 맺도록 이 풍성한 바로 열매가 바로 뭐냐면 이 지구촌이 전부 다 평안하고 전부 다 행복한 세상을 만드는 게 바로 열매라고 정확하게 가르쳐 줬잖아요. 그러면 얘가 딱 들어보니까 엄마 말이 좀 맞는 것 같아. 아, 나는 그냥 내가 돈 벌어서 그냥 나는 뭐 잘 먹고 잘 살면 되는 것도 아니고 좋은 대학 취업해가지고 좋은 기업 취업해가지고 좋은 남편 만나가지고 그냥 잘 살면 되는 게 아니고 나는 뭔가 좀 다르게 태어난 사람이구나. 이 자연의 법칙으로 하면. 그럼 자연의 법칙이 뭐라냐면 나중에 성장하면서 계속 물어보는 거예요. 너는 누구냐? 라고 물어봤을 때 나는 홍인간입니다. 홍인간 중에서 누구지? 홍인간 중에서 지도자입니다. 그럼 지구촌에는 전부 다 팔십억 인구를 갖다 전부 다 내가 바르게 이끌어줘야 되는 사람인데 내가 지금 주인공인데 이 주인공들이 말하는 게 행동하는 게 사람들한테 전부 다 이상하게 줄임말 해가지고 사람 헷갈리게 만들어버리면 이 사람이 어떻게 지도자가 될 수 있겠냐라고 가르쳐주는 거예요. 그러면요, 애들이 일곱 살 때부터 또는 네 살 때부터 성장할 때요, 내가 홍인간이고 내가 지구촌에서 홍인간 지도자로 성장한다는 걸 정확하게 하늘의 원리로 딱 안다 그러면은 얘가 성장하는 게 엄청나게 달라져요. 근데 너 누구야 그러면은 만약 원주 같으면 이 원준요. 너 누구야 그러면 이 답인요.
내 누구야? 아, 홍길동요. 이런 식으로 대답하거든요. 지 이름이라. 그, 그, 그거 말고 나는 홍인간 이원준입니다. 나는 홍인간 이다빈입니다. 라고 말할 수 있으면요. 이 사람은 어떻게 성장하냐면 지금 공인으로 성장하고 있는 중이에요. 왜? 앞에 홍인간이라는 말 정확하게 붙이잖아요. 근데 전부 다 나는 이원준이고 전부 다 이다빈이라. 왜 이렇게 지금 만들었냐면 인성교육을 갖춘 사람이 없다 보니까 이 지도자들이 또 학생들을 가르치는 선생님들이 대학 교수들이 사회지도층이 이에 대해서 그냥 이름만 그렇게 논하는 거야. 근데 정확하게 부모부터 먼저 해가지고 얘를 갖다가 아 나는 홍인간 이원준입니다. 라고 내가 이름을 정확하게 설명할 수 있으면요. 홍인간이라는 걸 내가 알았어요. 그럼 홍인간이 뭐 하는 사람이죠? 라고 물어봤을 때 뭔지는 모르지만 배운 게 있잖아요. 간단하게 홍익사인도 나는 이 사회를 위하고 이웃을 위하고 이 나라를 위하고 이 갖다 인류를 전부 다 위해서 태어난 사람입니다. 라고 홍인간 이걸 이제 홍익사인도만 정확하게 이렇게 자기들한테 가르쳐 주더라도 당장 인성교육을 안 시켜도 돼요. 뭐 어떻고 뭐 자연의 법칙이 어떻고 삼 대 칠이 어떻고 신량이 어떻고 요거는 안 시켜도 되는데 애들한테 뭘 가르치냐면 홍익사인도 한 번씩 애들 자 재밌게 읊어보는 거죠. 그죠? 애들이 좀 인식할 정도, 인식할 정도로 백 일 동안이라도 어, 이렇게 홍인간 사인도 했으니까 이거 우리 한번 좀 엄마와 같이 한번 해보자. 그럼 엄마가 만난 거 좀 해줄게. 이래가지고 그럼 첫째 이러면 뭐래요? 나는 이웃을 위해서 무엇을 해야 되는가? 둘째 이러면 애들가 뭐래요? 나는 이 사회를 위해서 무엇을 해야 되는가? 셋째 이라면 나는 나라를 위해서 무엇을 해야 되는가? 넷째 이라면 나는 인류를 위해서 무엇을 해야 되는가? 라고 계속 막 읊으면은 나중에 시간 지나면요, 이게 싹 내 영혼에 들어와가지고, 아, 홍인간 지도자들은 이 사회와 이 나라와 이 전부 다 인류를 위해서 뭔가를 해야 되는 사람이구나. 이걸 알게 되면요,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, 저 길 가다 애들한테요, 저 쓰레기, 저 봉지 뭐 버리라 하잖아요. 담배꽁초 버리라 하잖아요. 담배 피라 하잖아요. 해요, 못해요? 못해요. 이게 무서운 교육이라니까. 근데 이 홍인간은 단위를 다 빼버렸어요. 내가 누군지를 몰라. 그냥 뭐 국제사회에서 그냥 미국에서 그냥 뭐 힙합 입고 청바지 찢은 청바지 입고 oh yeah 이라고 그냥 막 담배 피우고 길거리에서 흑인들처럼 이렇게 막 힙합이나 하고 이렇게 oh yeah 알아듣지도 못한 노래를 갖다가 엄청난 시부리하면서 요렇게 하면은 뭔가 엄청나게 세련되고 나는 국제적 물을 모으는 거라 뭐 착각을 하는 거야. 그거는 몸통과 가지가 하는 역할이에요. 가지는요, 가지는 얇잖아요. 그러면 춤과 노래를 잘하게끔 돼 있어. 그냥 막 이렇게 흔들어. 대한민국 사람들 그게 아니에요. 동방예의지국이라 그랬어. 옛날 사대부가 있고 상민이 두 가지 딱 나눠놨어요. 이렇게. 사대부가 삼십 퍼센트, 그죠? 상민이 칠십 퍼센트. 사대부는 뭐 하냐면 국가에 진출해가 이 사회를 위해서 노력해야 될 사람이 바로 그게 사대부야. 그러면 사대부들이 지금 대한민국에 있는 오천만 인구 전부 다 누구냐면요. 일곱 살 때부터 전부 다 뭐냐면 사대부에 들어가요. 삼십 퍼센트. 그럼 사대부들은 뭐 해야 되는 거예요? 힙합?
찢은 청바지 입고 오예 하고 그렇게 하라고 태어난 사람들이 아니에요. 그거는 좀 소질 있는 사람들이 조금 만져가지고 뭔가 국제사회에서 할 일이 있기 때문에 전부 다 그런 소질을 가지고 하늘의 힘을 받아서 태어난 거지만은 그거 하라고 있는 게 아니거든요. 그래서 내가 누군지를 정확하게 안다 그러면 내 자식한테 그런 교육을 자꾸 시키는 거예요. 너는 누구지? 아, 나는 홍인간 이원준입니다. 나는 홍인간 이다빈입니다. 그럼 홍인간은 뭘로 해야 되는 거지? 이 사회와 이 나라, 또는 크게는 뭐냐면 내가 다 성장했을 때 인류를 위해서 뭔가 해야 될 사람입니다. 라고 자꾸 교육을 시키면요. 이게 살아있는 교육이 돼가지고 이 말이 내 영혼에서 막 행동하기, 원동력을 가져가지고 엄청난 이 에너지거든요. 왜냐하면 홍인간의 이 단어 자체가요, 에너지 중에 최고의 에너지라. 이 세상에 쓸 수 있는 모든 지금 단어들을 갖다 다 집대성해도 이걸 전부 다 에너지를 못 따라가는 게 바로 뭐냐면 홍인간은 말이에요. 왜 홍인간이 바로 뭐예요? 널리 사람을 이롭게 한다. 이게 엄청나게 질량이거든. 이 질량을 먹고 성장한 사람이 애들이 밖에 가서 담배 피고 길거리에서 꼼꼼꼼 해가지고 담배꽁초 함부로 버리고 쓰레기 함부로 버리고 어디 가서 침 티티 빠고 욕 받고 뭐 찢어진 청바 입고 다니면서 오예 하는 그런 것은 없어져요. 근데 이 교육을 전부 다 안 시켰던 거라. 이거부터 시켜야 되는데 학교에서 맨날 가르치는 게 예절 교육 시키는데 인성 교육 시키는데 인성 교육 시키는 학교는 단 하나 군데도 없어요.